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9월 이래로 최악의 쌀값 폭락으로 농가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여건 속에서 전라남도와 농협 전남본부가 쌀 1,000톤을 해외 시장에 수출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본격적인 판로 확대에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전남쌀 수출 확대와 연내 수출 1,000톤 달성을 목표로 하는 글로벌 도약 선포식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전라남도와 전남농협이 국내 쌀 소비는 줄고 재고는 쌓이면서 발생하는 쌀값 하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수출 1,000톤 달성을 목표로 하고 3일 담양군 농협에서 전남쌀 수출 확대 글로벌 도약 선포식을 열었습니다. 선포식에선 김영록 전라남도지사와 이병노 담양군수, 박서홍 농협경제지주 대표이사, 그리고 김문수 전남도의회 농수산위원장 등 200여 명이 참석해 전남농협쌀의 수출 목표인 1,000톤 달성을 위해 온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전라남도는 전남쌀 수출을 늘리기 위해 마케팅과 판촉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지역에서 전남쌀을 수출하는 생산자와 전남 해외 상설 판매장에 현지 운영사인 수입업체가 지원 대상입니다. 전남농협도 전남쌀의 품질과 가치를 세계에 알리고 국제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생산과 가공, 그리고 유통 모든 과정에서의 최고 품질의 쌀을 수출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쌀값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 수확을 앞둔 농업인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쌀 소비가 부진해서 재고가 쌓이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재고를 줄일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수출입니다. K푸드 열풍으로 해외에서도 한국 쌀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으므로 저희 농협중앙회는 지역 농협들이 쌀 수출을 잘할 수 있도록 물류비와 포장비 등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김영록 지사는 수출 선포식 축사를 통해 현재 정부 대책으로 쌀값 하락을 막기에는 대단히 역부족이라며 정부는 보다 근본적이고 확실한 대책 마련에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올해 10월 수확기 이전에 2023년산 재고 17만 톤을 조속히 시장 격리를 실시하고 2024년 예상 초과 물량 신곡 40만 톤에 대해서도 선제적 격리가 이루어져야 한다며 정부의 확실한 쌀 수급 예측 개선과 쌀값 하락에 대한 정부 의지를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예.
어느 정도 심각하게 보시는지 먼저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예, 지금 현재 쌀 재고량이 23년도 쌀 재고량이 33만 톤에 이르고 있고 9월 말이 되더라도 약 17만 톤 정도는 재고량이 소진되지 않고 쌓여 있을 것으로 보기 때문에 지금 현재 17만 원대까지 떨어진 쌀값이 신곡이 나오면서 더 폭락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올해는 쌀 생산도 상당히 초과 생산이 한 40만 톤 정도도 될 수 있다. 현재는 정확히 안 나와 있지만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구곡이 남아 있고 또 신곡이 또 대량 과잉 생산된다 하면은 정말 쌀값 대폭락이 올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 문제를 우리 농촌의 민생 대책의 최우선순위를 두고 정부가 이 쌀 폭락 대책을 막아내는 정책을 꼭 선제적으로 해주기를 건의를 드립니다. 우선 현재 남아있는 23년도 구곡쌀 17만 톤을 바로 시장 격리를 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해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금년도 신곡쌀 과잉 생산 물량이 한 40만 톤 가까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40만 톤 이상을 시장에서 정부가 추가적으로 격리를 해서 확실하게 쌀값 안정 대책을 마련하지 않으면은 쌀값에 우리 농촌 경제, 우리 농민들한테 큰 부담이 되고 정부에게도 결국은 큰 부담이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다 생각하면서 먼저 이렇게 쌀값 대책에 대해서는 신곡이 나오기 전에 9월 말 이전에 선제적으로 정부가 제대로 된 근본 대책을 반드시 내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전남쌀이 연간 100톤에서 130톤 정도 수출이 됐어요. 근데 지금 목표를 1000톤?
1000톤, 네.
예, 그럼 한 10배 정도인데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하냐 이런 걱정인데 어떠십니까?
쌀 수출이 지금 상당히 많이 늘고 있어요. 그것은 이제 김밥에 대한 수요가 대폭적으로 증가하고 이 K푸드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니까 쌀도 함께 이렇게 수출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 지난해에는 2,400만 불 정도 수출이 됐는데요. 올해는 벌써 7월 말까지 해서 2,900만 톤 정도 쌀이 수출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이렇게 쌀이 대폭 수출이 늘고 있는 것은 외국에서 김밥이랄지 K푸드에 대한 이 수요가 대폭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쌀 수요에도 그래도 이렇게 새로운 수출길이 열렸다는 것 자체가 큰 활로를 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전라남도에서는 이 수출 물량에 대해서 이 수출 직불금을 지급을 하고 일부 물류비도 지원을 하면서 쌀도 잘 수출될 수 있도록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편 전남농협은 올 들어 8월 말까지 135톤의 쌀을 수출해 지난해 수출량 117톤을 넘어섰으며 이번 선포식을 계기로 연내 수출 1,000톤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의미 있는 선포식 힘차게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전남쌀 수출 1,000톤 달성!